성경대로 믿는다는 것. 그러나 이제는 그 행동을 실천하라. 그리하여 마음에 준비했던 대로 너희가 가진 것에서 그렇게 실천하라. 고린도후서 팔 장 십일 절. 디엘 무디는 행동하는 믿음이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순종한 것을 매일의 생활에서 행위로 입증하는 것이다 라고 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의 실행의 중요성을 강조한 말이다. 실행으로 나타나지 않는 믿음과 지식은 죽은 믿음이요 죽은 지식이다. 실행하지 않는 지식은 그 사람을 교만하게만 할 뿐이다. 성경적 믿음과 지식을 입으로만 외치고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 것은 종교적이고 형식적인 위선자들에게서나 볼 수 있는 모습이다. 그래서 성경은 행동하지 않는 믿음을 하나님을 부인하는 태도라고 경고한다. 디도서 일 장 십육 절. 성공하기 위한 노하우가 분명한데도 실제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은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 라는 말이 있다. 자신이 배운 지식을 실천하지 않는 사람이 구십구 퍼센트나 된다는 뜻이다. 말하자면 대부분이 배운 대로 살지 않는 것이다. 흔히들 아는 것이 힘이라고 하지만 그 지식이 진정한 힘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실천하는 지식이 되어야 한다. 성경적 믿음과 성경적 지식도 마찬가지다. 과연 성경대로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성경대로 실행한다는 뜻이다. 성경대로 믿는다는 것은 성경대로 실행할 때 의미가 있다. 진리의 성경은 우리가 그것을 알고 믿을 뿐 아니라 실행하라고 주어진 책이다. 진리의 지식이 성도들 안에 효과적으로 역사할 수 있도록 하려면 그 말씀 그대로 믿어야 할 뿐 아니라 그 말씀 그대로를 실행해야 한다. 실행할 때만 온전한 성도로 구비될 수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신 목적이 이 땅에서 온전히 실현될 수 있다. 말씀을 행하지는 않고 듣기만 하는 자가 됨으로써 자신을 속이지 말라.